안녕하십니까, 부중현TV입니다.
안녕하세요.
요번에 우수 스크랩으로 당선되신 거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 동아리랑 팀 이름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희 동아리는 AFTT로 이제 그 Advanced Financial Think Tank라 해서 저희는 그 약자로 AFTT로 동아리이고, 저희 팀명은 이제 봄이 왔죠인데 이 친구 별명이 은봄이라서 은봄이가 왔죠 이래서 봄이 왔죠라고 지었습니다. 저희는.
그럼 우선 요번에 우수 스크랩으로 당선되신 게 무역전쟁에 대한 이야기던데 이걸 주제로 선정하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저희 AFTT 첫 스터디 주제에서 저희가 미중무역에 관한 내용으로 이제 PPT를 발표를 했었는데, 그때 처음으로 관심이 갔고, 그리고 그 이후로도 이제 한국경제신문 스크랩 대회를 하면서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항상 대표 뉴스에 미중무역 전쟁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견해를 사람들이랑 계속 나누면 좀 재밌었고, 또 이제 나오고 나오고 나올수록 계속 새로운 견해들이 등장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좀 다뤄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스크랩에서 무역전쟁에 대한 얘기가 많았군요.
네.
그럼 요번에 우수 스크랩에 대한 내용이랑 개인 견해에 대해서 살짝 설명해 주세요.
저희는 이번에 그 이전부터 계속 이어져 왔던 미중무역 전쟁에 대해서 이제 그 기사를 다뤘고, 그 내용을 보자면 이전에 기술 착취부터 해서 지적재산권 침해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미국 자체가 좀 적자를 많이 봤었는데 수출에 대해서 거기에서 이제 미 트럼프 대통령이 그거를 감시할 수 있는 권한을 달라고 했는데 중국 측에서 최근에 이거는 내정 간섭이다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의 뒤통수를 때린 <laughs> 그런 내용이었고, 저희 견해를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좀 더 미국이 강하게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중국도 이제 G2로 세계 최대 강국 중에 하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미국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많이 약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막 얘네들이 지적재산권 침해하고 기술 착취하고 이렇게 좀 불법적인 행동들을 많이 하는데, 얘네들이 과연 이게 좀 더 성장해서 좀 더 거대한 국가가 되었을 때 지금 이게 막지 않으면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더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미국 측에서 이제 그걸 좀 견제를 해주고 강경하게 대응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희는 그쪽 견해로 썼습니다.
그러면 요번에 스크랩을 통해서 많이 얻어가시는가요?
네, 진짜 많이 얻어갔습니다. 진짜로.
진짜.
저희는 이제 이제 신문 자체를 안 읽던 사람들이었는데 이제 신문 스크랩을 계속 이제 60회 하면서 되게 신문 자체를 읽는 습관이 생겼고 그리고 저희 또한 이제 1918이고 저희도 다 신입으로 들어와가지고 거시경제에 대해서 크게 잘 몰랐었는데 그래서 신문을 읽으면 아 이게 무슨 내용이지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 이제 막 형들한테 달려가서 형 이게 무슨 내용이에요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지금은 딱 기사를 읽으면 아 이게 이 내용이구나 하고 다른 친구들이 물어봤을 때도 이제 얘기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거시적인 관점을 많이 배워서 정말 좋았던 대회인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얻어가는 게 많으셔서 다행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에 5월 달에 이제 우승팀이 정해지는데 우승하실 것 같습니까?
솔직히 우승각 아님?
정말로 정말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게 일단 신문 스크랩 대회가 이제 신입 애들하고 이렇게 노력하는 애들 이끌어 주려고 만든 대회고 저희는 그만큼 거기 평가 기준에 맞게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우승이 아니더라도 상을 따갈 수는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자체에서 신문 스크랩 대회에서 얻어가는 게 많기 때문에 네, 일단은 1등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등 하기 싫어요? <laughs> 저 1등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희가 1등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때까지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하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